어쨌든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그 행위 자체, 그러니까 밖으로 알려진 자체가 굉장히 좀 경악스럽잖아요. 그게 월북이든 아니든 간에 이 논란은 분명히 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여진이 있을 것 같은데 사람을 총격으로 쏴서 불까지 태워버렸다. 국민들이 딱 분노하게 딱 좋은 지점에 놓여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일제히 대통령이나 뭐 정당들이 다 분노의 메시지를 냈는데 여기에 대해서 북한이 오늘 답장을 굉장히 빠르게 함으로써 어느 정도 다 이게 불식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어떻게 그렇게 대할 수 있느냐. 또 대한민국적 관점으로 보면 북한의 하는 행동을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왜? 무슨 총기를 들고 난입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일반 민간인이잖아요. 이런 부분은 분명히 비판받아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또 북한 입장에서 보면 또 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나 보다 정도로 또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남북관계가 한참 <clears throat> 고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사건이 일어남으로써 아, 문 대통령 굉장히 힘드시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었는데 확실히 위기는 기회로 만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말이 나면서 종전선언이 웬 말이냐 뭐 이런 식으로 그 야당과 언론들이 까는데 사실 이렇기 때문에 종전선언이 필요한 거거든요. 우리나라가 북한이 무력 도발해도 우리나라가 변변한 조치조차 제대로 취하지 못하는 게 전쟁 중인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요. 전쟁 중인 국가가 상대방 적국에서 우리나라에 도발을 한 거는 전쟁행위거든요. 전쟁행위에 대해서 무슨 사과를 요구하고 무슨 어떤 조치를 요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에서 어떤 군사적 도발해도 우리는 수수방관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계속 되는 거고 무슨 사건이 생겨도 제대로 된 진상조사조차 못하는 상황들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전쟁 중인 국가다 보니까 국경경비가 워낙 삼엄하니까 정말 이런 민간인이 피격이 되는 끔찍한 사건도 일어나는 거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종전선언이에요. 근데 이 와중에 종전선언을 이렇게 까내려고 노력하는 이렇게 야당이라든지 언론의 행태를 보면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 개성공단 이사장 김진장 이사장이 저번에 그 우리 그 개성공단에 폭파됐을 때 강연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김정은이나 북한에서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최근래에 한 번도 비난한 적이 없어요. 다른 사람 빗댄 거고 미국을 빗댄 거고 잘못한 한 거지 항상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것을 개선하고 평화로 한다는 여지를 남겨뒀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바로 나온 건 뭐냐면 저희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지금 민주당이 174석의 힘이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민주당이 밀어붙일 수 있겠구나. 그리고 지금 통일부 장관을 이인영이라는 사람으로 우리가 해놨잖아요. 힘 있는 사람을 해놨잖아요. 그리고 박지원이라는 사람의 실무적으로 말이 통하는 사람이라고죠. 그리고 지금 오늘도 욕하는 게 뭐냐면 여기에 쓸데없는 말 쓰고 뭐 어이 골라 쓰는 것은 우리에 있는 저기 토착 왜구 세력들에 대한 비난인 거예요. 지금 그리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한테 힘을 실어준 거예요.
지금 우리가 시급하게 할 게 뭐냐면 개성공단에 다시 열어야 돼요. 솔직히 우리가 지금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를 생각한다면 북한하고 경제협력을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미래가 없잖아요. 이제 비대면 사회에서의 누가 우리 무역을 하겠습니까? 그것을 누가 제일 잘하고 있냐? 김정은이는 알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좀 암울했었거든요.
네.
저렇게까지 상황이 벌어지나 다시 한번 요약하면 어찌됐건 간에 북한은 자기 쪽 영해로 넘어온 사람에 대해서 과잉 대응한 건 맞고 실제로 그 과잉 대응은 애초에 이 방침, 최고 지도의 방침이 반영된 게 맞는 것 같은데 일어난 사건을 보니 너무 과했다. 그 점 사과드린다. 남녘 동포들한테. 그러면 이건 어떻게 우발적 사고가 일어났고 이 사고는 오히려 지금 남북 간의 대화가 시작되는 계기가 돼버리는 어떤 상황이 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의 그런 행위에 대해서 뭐 잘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사람 생명이 걸려있는 사건인데. 그렇지만 사고는 일어날 수 있어요. 아까도 다 말씀들 하셨지만 아직도 휴전 상황인 상황이기 때문에 사고는 일어날 수 있는데 김정은 위원장의 뜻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일은 일어나서 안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아까 그 정필승 변호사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정상 국가로 가려고 하는 것이 아무리 코로나 방역이네 뭐네 중요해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다. 그 우리 측에 있는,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 보면 북한 측에 있는 이 경계에 섰던 그 군인들이 잘못한 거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사과하고 나면 또 뭐 이제 저쪽에서 계속 다른 방식으로 이제 말꼬리를 잡겠죠. 그게 사과냐, 뭐 앞으로 그거 말로 끝낼 거냐? 그러면 어떻게 해? 그러면 몇천억 물어주면 되는 거야? 북한 쪽에서? 그 과정들이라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매듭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풀렸잖아요. 예를 들어 북한 쪽에서 아무 대꾸도 없어. 계속 가. 그러면 대한민국에 있는 조중동 같은 언론들뿐만 아니라 그 찌끄레기들은 어마어마한 추측성 보도를 쏟아낼 거라고. 우리나라만 있습니까? 외신 중에 이상한 외신들이 있으면 그거 갖다가 또 공격할 거라고. 그걸 비밀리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어제 방송을 한 말 있어요. 요거 한 일주일짜리인데 근데 생각보다 이게 빨리 끝날 가능성, 일단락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하루로 끝나버렸죠.
네.
그러니까 북한에서도 이게 계속 장기화되고 남북관계에 악영향을 주면 자기네들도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당시 사실관계를 밝히고 사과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던 것 같고, 이게 1988년에 그 미국 해군 구축함이 이란 여객기를 격추시켜버린 일이 있었어요. 1985 호르주만 사건이라고 해서 이게 전쟁이라는 특수한 상황에 봉착해 있을 때는 이런 사고는 늘 발생해요. 그렇다 해서 그 사고가 잘 됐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사고가 늘 발생하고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조차도 여객기를 적군 전투기도 오인해서 격추시켜버린 일도 발생할 정도로 그래서 수백 명이 사망하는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떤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될 것이냐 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합의예요. 합의고 이게 어떻게 해서 우리가 다시 이런 일을 재발하지 않을 것인가 하는 걸 모색하는 거지, 뭐 북한을 규탄하고 너네들 잘못했지 죽일 놈 살릴 놈 하는 거는 국가 단위에서 전혀 해결에 도움이 안 돼요. 전혀 해결에 도움이 안 되고 발생한 비극을 어떻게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할 것인지 노력을 하는 과정이고, 이 노력을 하는 과정에서 북한도 야 우리 앞으로 이런 일을 잊지 않도록 우리 해상 경계 규정 전반을 고칠게 라고 하면 거기에 이제 우리 한국이 밥숟가락 얹는 거죠. 야 너네들 고칠 때 이런 좀 반영해서 고쳐봐 하면서 대화를 이루어 나가면 그게 비극적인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나아갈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돼줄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야 오늘 방송 하기 전에 한 두세 시간 전에는요. 오늘 방송 어떻게 하지? 이 고민이 한순간에 풀리더라고요. 아, 이렇게 돼서 남북관계가 진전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기도 하겠구나. 그러니까 분명히 그러니까 그쪽에는 경계 실수라고 나는 봐요.
제가
그렇죠. 과잉 대응함으로써 생긴 경계 실수인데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북한의 사과가 나옴으로써 이게 오히려 남북관계가 교착되어 있다가 다시 풀리는 계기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방송 들어오는 마음이 즐거워서 방송을 한 20분 빨리 시작하게 된 거예요. <laughs>
연락했습니다. 푸나님 고민 많으니까 빨리 사과하라고.
아, 진짜.
저는 그 전에 그것도 왜 일어나는 걸 보면 사실 북한이 코로나 방역 체계가 잘 돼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모든 걸 지금 다 차단시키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강경 대응할 수 있는 매뉴얼을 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문 대통령님도 돕고 싶어 하는데 도울 수 없고 못 돕고 있는 상황이고, 김정은 위원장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 같은데 그 말을 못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이것도 빨리 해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도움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걸로 해서 만날 수가 있잖아요. 만날 거리가 되고 니네가 뭐가 부족하냐, 왜 그랬는가 이유이고 우리는 너무나 두렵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해상 경계했던 전체 인원들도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각성이죠. 지금 김정은이라는 사람이 미안하다는 말 한 것은요, 내가 진짜 태어나서 북한이 처음인 것 같아요. 예전에 금강산에 있던 김모 그 여인 어머니 있잖아요. 예, 박광자 씨 할 때도 미안하다는 말 안 했어요.
박왕자 씨.
그래서. 그렇지만 이거 뭔가 변화로 하고 우리가 대화를 하고 코로나에 대한 방역이나 모든 거에 대해 지원을 요청하는 거예요.
아마 남북 간의 정서가 다른 측면도 있을 거예요.
예. 예.
저쪽에는 진짜 서릿발 같은 추상 같은 그 윗선의 지시, 경계 실패하면 니들 뒤진다 하면 진짜로 총으로 쏴버리는 요 상황이었을 것 같고, 대한민국 정서는 그런 것들이 이해가 안 되고 무정한 군인도 아닌데 그 사람 와서 뭐 어떻게 되냐 이런 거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차피 이 사건 막 터졌을 때 있잖아요. 국민의 짐이나 조중동은 프레임이 그런 거였어요. 문 대통령 뭐 했냐. 그 프레임이거든요, 지금. 보니까 그 74시간 동안 그 사건이 터졌고 알려지기 전에 문 대통령이 종전선언 하기까지 뭐 어떤 문 대통령이 알려지기까지 보니까 실제로 내용들을 보면요. 북한이 이모 씨를 살해했다는 첩보를 문 대통령이 처음 보고받은 게 어제 새벽 유엔 총회 기조연설이 있고 난 뒤였답니다. 그러니까 엊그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 과정들을 거치면서 대통령한테 네 번의 대통령 보고를 하고 그 과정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문 대통령이 그 보고를 받고도 무슨 아카펠라 공연을 봤네. <laughs> 야, 그러면 그 만들어져 있는 나름대로 대통령이 그 쉬려고 아카펠라 공연을 봅니까? 일정대로 어떤 뭐 문화 산업이라든지 이런 측면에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그 대통령이 이 무슨 공연을 받네, 유엔 연설을 했네, 온갖 트집을 잡아가면서 지금 대통령 깎아내리기에 여념이 없는 것이죠.
제가 코로나 사태 때도 이야기했는데 국가 단위의 위기가 발생하면요, 일시적으로 그때 당시 정권의 지지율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가면 그 정권 지지율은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거 굉장히 잘못 생각하시는 거고, 이게 우리 김종인 옹께서 틀림없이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충고를 하나 하자면, 그 당신들 기준으로 생각을 하니까 문 대통령이 74시간 동안 뭐 아무것도 했니 안 했니 분초 단위로 공개를 하니 많이 하면서 세월호의 기억을 계속 지금 불러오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이전에 이제 뭐 박왕자님 사건이라든지 우리 천안함 사건 같은 이 사건들도 계속 불러오고 계신데, 여러분들 기준에서 생각으로 야, 대통령이 놀았겠지, 그 일했겠어, 우리 대통령들은 다 놀았잖아, 이 생각하고 얘도 놀았을 거야 이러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러다 나중에 정말로 분초 단위 공개되고요, 대통령께서 그 기간에 뭐 했는지 비교가 되면요, 그때는 어떻게 수습하시려고 그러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좀 안 그러시는 게 좋을걸요.
걔네 수습 안 하잖아. 그냥 그랬어요 하고 넘어지는 거니까 수습 안 해요, 걔네들은요.
그렇죠. 대통령 컨트롤 타워 아니다 그러고.
컨트롤 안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 이게 지금 나는 조중동이나 지금 이쪽 야당은 초상취급 같아요.
<laughs>
원래 이게 윤석열에 있는 프레임이 일로 넘어갔다가 잘 됐다고 했거든요. 윤석열 가족 수사로 넘어갔다가 다시 이제는 원점으로 되는 거고, 내일 정도면 이제는 주말에 되면 다 정리되고, 이제는 좀 더 남북관계가 이제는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나 우리 국정원장 박지원 그 원장이 이제 부각이 돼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브리핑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역사는 항상 그런 식으로 반전이 있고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논란이잖아요. 국방부 발표랑 북한의 발표가 약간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논란이 월북이냐 아니냐. 근데 전체적인 종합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충동적 월북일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신발을 벗고 사라졌다, 뭐 신분증을 놓고 갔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월북일 리 없다 하는데 이 사람이 또 갖고 있는 어떤 상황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막 뭐 돈을 여러 군데서 빌렸다라든지 뭐 얼마 전에 이혼을 뭐 했다라든지 이 과정에서 상당히 충동적으로 월북을 하려는 의도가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저쪽에 지금 북한이 발표한 거 보면 또 월북하는 사람이 또 저렇게 대응하느냐 뭐 이런 식의 표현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북한의 발표를 보면 뭐 100% 다 믿는 건 아닙니다만, 왜냐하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 상층부에 보고를 할 때 자신들한테 유리한 걸 보고할 거 아니에요. 그럼 북한이나 남한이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100% 다 받아들이기는 힘드나 이 사람이 북한 쪽에 그게 이제 발각됐을 때는 자기 신분을 밝히지 않고 얼버무리고 뭔가를 뒤집어 쓰려는 행동을 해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미국의 그 보안관들, 경찰들이 굉장히 과민 반응하는 것들 있잖아요. 흑인들이 잠깐 예를 들어 핸드폰을 꺼내려고 하는데 무슨 그 권총 꺼내는 걸로 생각해서 쏴버리는 이런 그런 상황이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이는데 월북이 아닌데 왜 월북이라고 했느냐라고 하는 그 프레임이 하나 섰죠, 지금. 저쪽에서는 월북이 아닌데 왜 월북이라고 하느냐. 국방부 쪽에서는 월북인 것 같다. 뭐 이렇게 지금 서로가 공방이 오고 가고 있는 거예요. 세 분의 생각은 어때요?
그러니까
그게 왜 공방이 돼야 되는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가긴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국방부 발표는 월북으로 의심되는 정황이 있다라고 발표를 했던 거고, 이걸 가지고 이제 월북이네 아니네 그런 프레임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왜 저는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냐면 그 사람이 월북을 하려고 했건 무슨 의도를 갖고 있었건 비무장 민간인이었거든요. 그 비무장 민간인의 북한군이 사살한 행위는 어떤 방식으로도 이렇게 용인될 수는 없다고 봐요. 그거는 이제 뭐 너무나 당연한 가치니까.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그리고 갑자기 이거를 월북이라는 프레임으로 계속 이제 묶어가는 게 현재 정부에 대한 불만과 불신을 그냥 증폭시키려고 뭐든 하나 잡아보겠다. 좀 그런 의도가 좀 진하게 읽혀져요. 왜냐면 이게 예를 들어서 공무원증을 두고 갔다. 근데 무슨 월북이냐. 월북하면서 공무원증을 왜 가져갑니까 도대체.
신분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가 좀만 정리를 하고 싶은 게, 예를 들어서 월북인 것 같다 정도의 국방부 발표는 이런 측면이 있거든요.
예.
어떤 프레임이 생기냐면 진짜 실족해가지고 넘어간 사람, 이 경우는 대한민국 정부가 무조건 데려와야 되는 거고요. 월북하러 가는 사람이었다고 하면 사실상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그 사람을 구할 의미가 사라지는 측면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 미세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 갖고 공방을 계속하고 있기는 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실족해서 북한 쪽으로 넘어간 사람 무조건 데려와야죠. 그러니까 국방부 입장에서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월북, 그러니까 정황들을 보면 월북의 가능성이 되게 있어 보인다라고 발표했던 거는 그런 의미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프레임을 그렇게 진짜 씌우고 싶은 건데 솔직히 그거에 대해서는 그분밖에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저는 이게 멀리서 했을 때 왜 그랬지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럼 여당이 말하든가 야당이 말하든가 조중동이 말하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일단은 사건이 난 거고 사망을 한 거잖아요. 그 중요한 거지. 여기서 열어가지고 이걸 또 우리가 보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뭐 우리나라가 잘못돼서 살기 힘들고 요즘에 솔직히 이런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우울한 상태예요. 우리나라에서 이뿐만 아니라 이것은 좀 억지스럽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솔직히 그분 개인적인 거지 그분이 이걸 뭐 국가에 대해서 뭐 대단하게 이걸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프레임을 씌우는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뭐 저 사람이 월북했냐 아니냐가 사실 핵심은 사실 아닙니다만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자발적으로 북한에 넘어가려고 했다와 실족해서 해상에서 그냥 이렇게 사라졌다와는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있는데 문제는 언론들은 많이 취재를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어마어마한 사건이니까. 뭐 근데 그 사람이 월북했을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안 하려고 노력을 하죠. 대한민국이 이 모든 책임을 뒤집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명히 프레임도 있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일단 알겠습니다. 그 이야기도 여기까지.